칼국수 줬더니 개난장판 피우고 있는 김아론.
아, 로나, 아니, 아빠. 무슨 재밌게 촉감놀이 하는 거죠, 뭐.
식수 해결을 위해 그는 매번 이렇게 현장을 찾아오는데요.
먹는 거로 장난을 해도 되는 건가? 저 이제 좀 더 얼굴에 든다 이제 제 그릇.
군청에 여러 번 수도관 설치를 문의했지만 명쾌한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.
아,
이승환 씨는 행정기관의 이런 소극적인 태도에 불만이 많습니다.
먹어, 먹어요.
의지만 있다면 당장이라도 수도를 연결할 수 있다 생각하는데요.
바닥에 다 떨어뜨린다.
바로 도로를 따라 수도관 맨홀들이 곳곳에 설치돼 있기 때문입니다.
아우, 난 보기도 불편해. 아우, 아우, 막 손으로 막, 아우, 난 이거 보는 것도 불편해.
아이고, 재밌어. 아이고, 재밌어. 이런 느낌 처음이야.
설치되어 있는데 이 담당자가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안 해주고 있습니다, 현재까지.
칼국수를 짜는 거야?
이주민 지역까지 길게 이어진 도로에 이미 매립돼 있는 수도관. 특히 이승환 씨의 집은 맨홀로부터 약 150m 짧은 거리에 위치해 있어 수도관 연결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.
좋댄다, 좋댄다. 아이고.
그런데도 왜 해결되지 못하는 걸까요?
수도법을 위반하고 있는 거거든요. 이거 위반해도 법이 필요 없다는 거죠.
아이고.
예. 북한 사람도 사람도 와서 차별받지 않아.
안에 있는 걸 다 꺼내면 끝인 건가? 칼국수를 줬더니 먹진 않고 저렇게만 하고 있네.
세금 내고 똑같이 세금 내고 살면서 왜 내가 차별받고 살아야 되느냐. 물은 사람이 살아가는 생명입니다. 생명이지. 물이 없으면 죽지 않습니다.
이 모든 문제가 텃세 때문이라고 믿는 이승환 씨.
자,
원주민의 입장을 듣기 위해 마을 관계자에게 전화를 해봤습니다.
뭐 하는 거야?
아, 참, 저거 다 닦아놨, 빨아놨는데.
봐봐.
어쩔 수 없지, 뭐.
저거 이제 저 머리에 쓴다, 머리에 쓴다, 머리에 쓴다, 머리에 쓴다. 봐봐, 원래 그런 순서가 그렇잖아. 다 저러고 나서 머리에 써고.
아론아, 다 했어요?
머리에 쓴다, 머리에 쓴다, 머리에 쓴다. 아들아 미안하다 이거냐?
아.
저 없는다, 없는다. 이제 뺏어야 되지 않겠어?
응?
이제 뺏어야 되지 않겠어?
그렇다면 이 공동문제에 대해서 어떤 입장일까요?
그만할까요? 씻으러 갈까요?
아이고, 아우,
응? 아론아, 이제 좀 씻으러 갈까요?
아우, 난 불편해서 못 보겠어.